안녕하세요, 쟁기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달리기하기 칠 탄, 칠 탄까지 하는 사람이 있냐? 어? 있어? 나밖에 없어? 와, 먹방 키기도 계속 하는데 유튜버들 이렇게 이걸 이런 걸 많이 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또 여-, 연습해서 왔습니다. 일단 일단 도전해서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 오 킬로미터 챌린지 깼어요. 이달용! 이달용이다! 러너사이! 러너사이가 와서 멋있겠다. 딱! 으, 나 백만, 백만, 이백만 유튜버가 <laughs> 되면 좋겠습니다. 저 혹시 삼백만 유튜버가 되면 되겠습니다. 음, 끝이야. 여기서 그냥 쭉 올려. 그리고 체력 쭉 올려. 그러면 와우, 체력이 엄청 많이 늘어난다. 그래서 아낌없이 달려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탈 것이 생겼고 드디어 달려라 허니랑 대결! 여러분! 뭐야? 눌러졌어요! 포기가 눌러졌어요! 제발, 제발, 스프린트 안 걸려라. 제발, 제발. 아, 달려라 허니, 스프린트 안 걸려라, 제발.
아, 아, 저 팔 아파요. 거의 이겼다. 아, 겨우 이겼다. 이달용? 와, 이달용! 야, 이달용! 야, 잠깐만. 골드를 구십삼만이나 된다고? 와, 이건 아니지! 너무 적어! 아, 재채기를 해서. 야, 이거 나 아까 삼백만 그거 간 거. 봐봐요. 자. 아, 뭐야, 눌러줬어. 야, 빨리 빨리. 안 한다고요. 와, 이거. 여러분들, 이게 일단 스프린트를 올려주고, 응. 스프린트를 올려주고, 일단 여기서 이달용은 아니지. 와, 전 세계 모든 사람 힘 다 썼어요. 와, 그 정도로 했다는 뜻인데, 에이, 이건 설마. 어, 어, 나 팔 부러지겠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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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쏘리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오케이, 러너사이. 러너사이가 백삼십, 아니 백삼만, 백삼만을. 야, 이거 솔직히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요. 여러분.
와, 와, 어, 이거, 아, 이건 안 돼. 신발 뽑아야 돼, 이거. 신발 뽑아야 돼. 신발 뽑아야 돼요. 무조건. 신발. 신발 뽑아야 돼요. 솔, 솔직히, 신발 뽑아야 돼. 신발 뽑아. 세 개로 만들어. 그러면 합성할, 어, 확률이 높아지잖아? 그래. 그러면 돼. 여러분들, 영상 찍을 때 모르고, 어, 그거, 어, 꺼가지고, 그런 적 공감이, 공감? 난 무조건 공감. 그래서 이미 출석 받았어요. 두 번째예요. 와, 이거 달려라 허니 그냥 손 부러졌어. 그냥 이거 이달려 하면 이기면 그냥 팔 부러지는 거야. 와, 일단 폭주족이랑 폭주족, 넌 나한테 상대 안 될걸? 일단 뽑기에서 지금 오늘 안 뽑은 게 의상, 의상이야. 의상 뽑아. 그 다음에 또 의상 뽑아. 진짜 이건 안 된다. 와, 여러분들 의상 진짜 저 콧물 나와요. 그 정도로 지금 일단 C 합성이 네 개로 만들어. 그러면 더, 더 올라가잖아? 그럼 더 좋아. 와, 체력 회복력 십 점 구 배야. 사실 이거 편집 없이 어, 올릴 테니까 편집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편집 없이 나가겠습니다. 아, 와, 여러분. 그때 편집, 편집했는데 어, 보내는 중 하는데 너무 늦게 해서, 너무 늦게 돼서 너무 늦게 돼서 안 올라온 겁니다. 그냥 와-, 완료만 누르고 와, 그 다음날에 올렸어요. 와, 그 정도로 편집이 조금 한 어렵다는 건데 편집 없이 해나갑니다. 와, 이거, 이거 진짜 욕, 욕 나올 정도로, 와, 욕, 욕 나올 정도로 참 힘들다. 이거. 뭐 하는 거야? 경찰관 하나? 경찰관 하나 뭐 하는 거니? 오, 거의 다 채우고 가야 돼요, 이거. 이달용. 이달용은 못 이겨. 그리고 동, 동동이 티비가 이 달용인데 이 소룡이라고 해야 돼. 이 소룡, 운동, 운동 전문가인데 왜 이달용은 이, 이, 이 달용을 왜 이 소룡이라고 해야지? 와, 여러분들 일단 백 됐잖아요. 삼, 상점에서 이거 해야 돼요. 와, 구백삼십칠만 오천 골드 이거 사야 돼. 와, 여러분들, 와, 이게 너무 힘들어요. 와, 이거 그, 그때 처음에 오늘, 오늘 영상 찍을 때 잘못해가지고 이걸 그냥 뽑기에다 썼다고. 이거 어떡하라고. 십일 일차, 그 다음 십구 일차, 이십일 일차 실화냐? 야, 야, 이걸, 이걸 백 번 반복하면 한 만, 만 개가 된, 아니, 아니, 열 번 방, 다, 다, 다섯 번인가 어쨌든 열 번 반복하면 만 원이 된다는 거야? 이런 된장. 응? 나 오십 킬로미터 챌린지. 오십 킬로미터 챌린지는 그 러너스 하이가 와요.
이길 수 있다고. 야, 러너스하이가 와도 못 이긴다고? 야, 솔직히 이건 아니지. 와, 컴을 그냥 쏟아 부었어, 나. 와, 달려라 허니는 음, 진짜 못했어요. 도둑할 때, 맘, 경, 아니, 경찰관 할 때도 만만치가 않았는데, 택배기사는 그냥 지금 하면 일 초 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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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킬로미터 하려다가, 아, 오 킬로미터 하려다가 십 킬로미터를, 아니, 일 킬로미터 하려다가 십 킬로미터를 눌려버렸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오십 미터 챌린지. 오십 미터 챌린지. 봐봐요, 삼십 초. 그냥 영 초 컷? 영 초 컷이야. 영 초 컷이야. 없죠? 이건 뽑기에서 신발 뽑기 가야 됩니다. 일단 이거 하고, 그리고 이거 광고를 뽑고 이래야 됩니다. 광고를 뽑고 해야 됩니다. 와, 에스에스 등급 어떻게 뽑는 거야? 초고수가 되면, 되면 뽑는 거라고? 아, 나도 쿠폰 받고, 받고 싶다. A등급이! 야, A등급이 나왔다는 거 뭐냐? 오늘 조금, 아주 조금 운 좋다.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달용이랑 모디, 이달용 맛만 자, 마, 맛만 보자. 맛만 보자. 이달용. 야, 이달용. 이달용 싫어하냐? 맛만 보자, 맛만. 와, 이걸 만 킬로미터 한다고? 십이? 십이, 이라는 말은 말이 안 돼. 십이는 말이 안 돼. 야, 이십이 말이 안 돼. 돈 많이 벌어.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더 이상 못 달리겠어요. 팔이 아파서. 여러분들, 폭주족 가시죠? 폭주족 너 먼저 가. 너 먼저. 폭주족 너 먼저 가. 폭주족 너 먼저 가. 폭주족 너 먼저 가. 내가 저걸, 저걸 못 뛰었다고? 그냥 폭주족 따라 잡아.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받기. 와, 시간 아 따라와봐. 시간아 따라와봐. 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만 는 아니고 이제 스프린트 확률 올려줘야 돼요. 또 스프린트 올려주고, 와, 스프린트 올려주고, 그럼 진짜로 안녕.